안녕하세요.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. 작업된 차량은 더 뉴 셀토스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순정 ambient 옵션이 빠진 차량이라서 비노출 방식으로 ambient 라이트 작업을 진행을 하였고요. 지금 이렇게 조명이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. 비노출 타입은 보시는 바와 같이 ambient 조명이 꺼졌을 때 절대 자재가 노출이 되면 안됩니다. 만약에 자재가 노출이 된다고 하면은 그건 비노출 방식이 아니에요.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노출 방식을 시공했기 때문에 ambient 조명이 켜지면 이 틈새에서 하단으로 내려오는 간접 조명 방식으로 ambient 연출이 됩니다. 그래서 야간에 운전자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은은하게 실내 조명 연출을 해주고요. 시동을 걸면은 ambient 라이트가 점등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니터 활성화 작업을 진행하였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sound mood lamp라고 이제 ambient 창이 활성화가 된 겁니다. 접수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ambient 라이트 창이 나오고요. 이런 식으로 색상 변경을 하면 색상 변경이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밑에 과속 안내 연동이나 밝기 조작도 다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이 가능하고요. 이 차량은 기본 시공 센터 fascia, door trim 1열, 2열, 그리고 기어 다이얼까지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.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전용 아크릴을 이렇게 넣어서 이 테두리에서 빛이 은은하게 올라오도록 설정을 하였고요. 이렇게 ambient가 없는 모델이 ambient가 생기면은 실내에 은은한 조명 효과를 연출해서 dress up 효과를 만들게 됩니다. 이상 셀토스 ambient 라이트 튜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